안녕하세요. 행복드림 윤춘모입니다. 오늘은 2022년 1월부터 달라지는 장애인 돌봄 서비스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2022년도 예산안이 국회를 통과됨에 따라 2022년 각종 사회복지 제도에 대한 큰 그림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장애인 복지 분야 중 2022년 1월부터 장애인 돌봄 서비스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알아볼까 합니다. 장애인 또는 장애인 가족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길 바랍니다. 2022년 1월부터 달라지는 장애인 돌봄 서비스로서 첫 번째, 발달장애인 주간활동 지원 서비스가 확대 개편됩니다. 주간활동 서비스는 성인 발달장애인, 즉 만 18세 이상에서 65세 미만의 지적장애인 또는 자폐성 장애인의 의미 있는 낮시간 보장을 위해 주간활동 기관을 통하여 지역 내의 협력기관, 즉 스포츠, 문화 등과 연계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서비스인데요. 우선 주간활동 서비스 이용 시간을 한 달 기준 100시간에서 125시간으로 확대되게 됩니다. 이는 월 25시간이 증가되게 되는 것입니다. 일일 평균으로 계산해보면 4.5시간에서 5.7시간으로 증가되는 것입니다. 또한 대상자도 9,000명에서 1만 명까지 확대되어 1,000명이 추가해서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중증 장애아 돌봄 서비스가 확대 개편됩니다. 장애아 돌봄 서비스는 장애 정도가 심한 장애아동, 즉 만 18세 미만의 중증 장애아동 가족의 돌봄 부담 경감을 위해 가정의 장애아 돌보미를 파견하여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2022년 1월부터는 중증 장애아 돌봄 서비스의 돌봄 시간이 연 720시간에서 840시간으로 확대되어 연 120시간을 추가해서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대상자도 기존 4,000명에서 8,000명으로 4,000명이 추가해서 서비스를 받게 됩니다. 세 번째, 활동지원 가상급여의 단가가 인상이 됩니다. 장애인 활동지원 가상급여는 최중증 장애인, 즉 만 6세 이상에서 65세 미만 활동지원사 연계에 어려움을 겪는 중증 장애인을 말하는데요. 최중증 장애인의 활동지원사 매칭 강화를 위해 활동지원사에게 추가로 지급하는 수당이 되겠습니다. 2022년 1월부터는 활동지원사의 가상급여는 1,500원에서 2,000원으로 인상이 되고 최중증 장애인의 대상은 3,000명에서 4,000명으로 확대가 될 예정입니다.
장애인 활동 지원 가산급여가 인상됨에 따라 최중증 장애인에게 돌봄 서비스가 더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장애인 돌봄 서비스의 신청 방법은 주간활동 서비스와 장애아 돌봄 서비스는 주민센터를 방문하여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활동지원 서비스는 온라인 복지로 또는 주민센터를 방문하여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장애인 복지 분야 중 2022년 1월부터 달라지는 장애인 돌봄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중증 장애인이나 장애인 가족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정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주변 분들에게도 많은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행복드림 윤춘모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